왜 그랬어?
아, 커? 아,
왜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야?
밀람을 보여준다 그래서.
워킹 한번 해봐봐. 내가 봐줄게.
아직 워킹 못 배웠는데.
응.
아, 그리고 밀라노 간다고 워킹 알려주더라고요.
오.
저런 거 정말 감동이었어. 진지하게 가고.
안 보는데.
이게 너무 어색하다는 거야, 턴할 때.
이렇게 너무 몸을 이렇게 둥둥둥 뛰는 거 아니야?
맞아, 그런데.
응.
어, 또 그래, 또 그래, 또 그래. 그치? 또 그러지, 또 그러지. 어떻게 해야 돼, 여보?
사실은.
여보도 되게 과하게 걷는 스타일 아니야?
아니, 그러니까 여자는 좀 과하게 걸어줘야 돼.
야, 진짜 내조의 여왕이야.
아니, 여자들 정석으로는 막 이렇게 워킹을 하는 거지만.
감동이었어. 아, 응.
이거 봐, 다 하고, 포즈하고, 시선을 약간 마지막으로.
아, 멋있어. 아, 멋있어. 야, 야.
야, 윤주 멋있다.
진짜요? 아, 멋있어. 아, 멋있어.
멋있다.
야, 야.
야, 윤주 멋있네.
진짜요? 윤주는 무슨 반한 것 같은데.
어, 요즘 감동이었어요.
역시.
멋있다.
역시 프로다운 모습에.
어, 정말 멋있더라고요. 예, 저럴 때 멋있더라고요.
예.
멋있어. <laughs>
윤주 매력 있다.
어, 멋있어, 멋있어. 멋있다. 멋있어. 어, 여보. 멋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. 이게 예쁘다, 또 여자분들한테 예쁘다, 뭐 이렇게 하는데 멋지다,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와, 그게 되게 하여튼 자랑스러웠어요. 예. 내가 그러면 그래서 멋지게 걸어와서 워킹으로 너 입에 넣어줄게.
그래? 한번 해봐.
자기니까 해주는 거야.
끼돌이네, 끼돌이야.
저거 다 받아주니까. 예.
또 눈빛 봐.
귀여웠어요. 귀엽고 그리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좋아하는 모습 보니까 그냥 이 놀이에 참여하게 해야겠구나 그냥 그런 생각했어요.
맛있지?
잘했어.
잘했어?
응.
그러면 자기도 한번.
아, 내가 한번 해볼게.
해주네.
아, 저런 게 정말 감동이더라고요.
재밌다. 그래.
이게 사랑인가 봐. 내가 돌봐주고 있을게.
아,
야, 걸어오는 것 자체가 틀리다. 아, 저게 진짜 모델 워킹이지.
자신감이.
그렇지.
입은 왜 뻗어?
아, 윤주야.
뭐야?
아니,
뭐야?
아, 윤주야.
뭐야?
아니,
뭐야?
저럴 땐 무섭더라고, 저럴 땐.
어머, 애는.
저기 밖에서.
어머, 얘는 뭐야?
어우야.
저럴 때.
뭐야?
저런 질투나.
아주 이 친구가 즐길 거 다 즐겨.
뭐야? 아니야.
오빠.
윤지야, 빵 먹어, 빵 먹어.
오빠 왜 그래? 아니, 그냥 난 오빠 항의할 뻔했어.
아니, 빵 먹어, 빵 먹어.
아니, 도대체 왜 그런 거야?
아니, 좋은데.
뭐가 좋아?
너가 그런 게 좋은데.
뭐가 좋다는 거야?
너가 그런 게 좋은데.
뭐가 좋다는 거야? 뭐가 좋다는 거야?
아니, 그게 정말 좋은데.
나 너무 더워, 지금.
덥지?
이거 벗어도 되는 거야?
어머 어머 어머.
안 되잖아, 이거.
왜 안 돼?
여기 사회야, 사회. <laughs> 가정이 아니라 사회야. 또 남이야, 남. 저기 사람 남이야.
아니,
우리처럼 부부가 아니야.
왜 이렇게 <laughs> 내가 좀 가까이만 가면 뭔 소리를, 혹시 남자 좋아해?
어. 아니, 정말 좋은데. 아니야. 나 진짜로.
그런 거냐고.
그러면 내가 보여줄게.
뭐?
이런 밀폐된 데 말고 나가서 제대로 하자.
어? 뭐라고?
과감하게.
<laughs>
진짜. 만천하에 알리자. 어때, 윤지야? 나 정말 너가 정말 자랑스러워. 이 직업을 갖고 나서 내가 뭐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편안하게 입고 나가서 차 한 잔을 마신다거나 뭐 맛있는 걸 먹는다거나 아니면 걷는다거나 이런 거는 정말 제가 해보고 싶었던 건데 그거 하니까 좋더라고요.